아이팟이 없어졌다. 나 분명히 2번 했는데. 아니, 아이팟 내놔. 아니, 아이팟이 없어져. 이번에.
네, 안녕하세요. 고대신입니다. 자, 오늘은, 자, 어디 한번 재밌게 할 건데 왜 옷이 계속 벗겨지는지 모르겠네.
다음으로는 이제 다이노 기능인데요. 이거는 아이팟에 들어오는 땅 X좌표가 있는데요.
왜 나는 옷을 벗고 다닌다.
아래쪽으로 좀 내려가 볼게요. 마이너스 버튼을 막 눌러요. 눌러서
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안 할 겁니다.
Y 누르면, 오!
플레이.
오! 땅 파이는 거 보이시나요?
자, 0.13점입니다.
보이시나요? 이거 보이시나요? 땅 파였죠?
스킨은 아닙니다. 0.에서 이렇게 하고, 옷을 평.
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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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파인다. 오, 파인다, 파인다. 오! 오, 막 내려가, 막 내려가. 오, 막 내려간다. 오, 잠깐만. 여기까지 팠어. 야.
그리고 오늘은 건축을 할 겁니다.
야, 이렇게 아이팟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도대체 무슨 앱이야? 야, 이거 되게 좋은 앱이네.
달라요, 이게.
아이팟 앱이라니. 굉장하네요. 자, 다음으로는 스폰인데요.
쓱, 쓱.
돼지 같은 몬스터나 동물들을 소환할 수 있는 거예요.
여러분, 핸드폰으로 크리에이티브로 이렇게 갑옷을 입고 싶지 않습니까?
땅 하면 돼지가 나오더라고요. 돼지가 막 나와요. 돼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돼지 사명, 돼지를 소환했고, 다음으로는 하면 막 나와요.
더! 너던 벗고 싶을 때도 마음대로 벗는다.
블레이즈, 블레이즈. 이건 평화로비라 안 나오는데, 쉬운 것이고, 몬스터니까 여기서 해야겠다.
지금 노트님 유튜브 보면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.
블레이즈, spawn, spawn, 블레이즈 막 나와요. 블레이즈 막 나와요. 오, 이렇게 몬스터도 소환할 수 있어요.
못 그리고 있어요.
자, 다음으로는 몬스터를 해볼까? 그 다음에는 동굴 거인. 동굴 거인도 막 나와요. 예, 닭도 나오고요. 닭 나온다, 닭 나온다. 야! 야, 치킨 100마리! 예, 치킨 걱정은 없겠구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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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 많이 나오네.
어디 구독 그림을 그려볼까요?
소도 소환할 수 있어요.
어디 보자. 아, 지금 이 소리는 우리 어머니가 청소기를 돌리고 있습니다.
creeper도 소환할 수 있어요. 야! 엔더맨? 엔더맨도 막 나와요.
됐다.
아, 도 막 나오고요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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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,
다 나온다, 다 나온다. 다이어트 좀비도 막 나와요. 굉장한 아이템입니다. 이거 아이팟. 아이고, 이거 무슨 기계야?
쓱, 쓱, 쓱.
막 소환할 수 있고. 네? 또 뭐가 있나? 말도 소환할 수 있고요. 백마가 있네요. 사슴이 막 나오네요. 아이언 골렘! 아이언 골렘도 막 소환해요. 멈추네, 멈춰. 오, 나무도. 버섯돌도 소환할 수 있고요. 경찰도 소환할 수 있고.
구독, 구독,
돼지.
구독, 구독,
있고요. 양도 소환할 수 있어요.
구독 좀 눌러줘.
그렇지?
구독 좀 눌러.
돈벌레?
구독 좀 눌러줘. 아, 좀 이상한.
되게 많네요.
내 정도를 팝시다.
나오고요.
아, 이게
스노우맨.
스파이더, 거미, 어?
여러분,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
선 용의 안녕하세요.
뭐냐면요, 참 도티니의 진짜 이름이 나이선이에요.
내가 너희들을 만들었다. 아니었어요. 그때도 빨랐어요.
네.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댓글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
자꾸 막 공격합니다. 아, 이거 난리 났네, 난리 났네. 이런 식으로 이 아이팟 기계 하나만 있으시면 몬스터든 동물이든 방어할 수 있습니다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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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다음 앱 한번 볼까요? 이거 메뉴인데요. 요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.
이게 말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요.
조작대인데 잘 아이템 안 움직여요.
아니면 말을 못 들을 수 있으니까.
이 모드가 완벽하지가 않아요. 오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, 제작자도.
그래서
요거는 뭐 이렇게 간단하게, 간편하게 이 앱을 통해서 인챈트 테이블이나 아니면 모루의 기능, 그리고 조합대의 기능을 쓸 수 있는 건데요.
구독,
잘 안 되더라고. 내가 활성화를 못 시킨 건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요거는 ESC키를 대신 눌러주는 거예요. 굳이 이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누르면 ESC키 누르는 메뉴 화면이 나와요. 이런 게. 별로 쓰잘데기는 없어 보이죠? 요거는 끄는 거니까 누르면 안 되겠죠? 막 꺼져요. 요거는 이제 랜 서버 여는 거. 랜이라고 써있죠? 요런 메뉴의 기능들도 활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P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아, 이거 되게 좋죠. 지금 이게 여기 표시되는 좌표가 현재 서 있는 위치고요. 여기서 X좌표를 좀 옮겨볼까요? X좌표를 한 7로 하고 TP하면 오, 이게 이동돼요. 순간이동. 오, 원하는 좌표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. 원하는 좌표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따로 이렇게 막 적을 수는 없고요. 숫자를 임의로 적을 수는 없고 하나하나 버튼을 눌러서 맞춰야 돼요.
그리고 도티니,
이걸 누르면 50씩 늘어나고요. 이걸 누르면 10씩 늘어나요. X, Y, Z 써있죠? 네, TP 하면 오, 야! 야, 하늘이다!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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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하늘 높이 쓸 수 있어요. 높이가, 어? Y좌표 어디까지 가나? Y 500. 오, 야! Y좌표 500. 오, 떨어진다. 오호! 야, 착지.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.
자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
다음 앱은요, 매직이라는 앱인데요.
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올게요.
또 버프들이나
아, 그때 0.13.1부터 할 거고, 그때부터는
스피드 버프죠. 포션 스피드.
아마도 서버를 하겠죠.
자,
그러면.